나는 비콘.
나는 레지 빅민. 어?
빅지락.
그렇다. 크로스.
크로스.
아, 이게 뭐야? 야, 하마냐, 하마? <laughs> 이거 그거 아니냐?
<laughs> 아니야. 형, 그 레지락이야, 레지락.
이게 어떻게 레지락이야? 이거 작은 하마 이야기인데. 하마인데, 하마?
아니야. 제작자님이 그거 레지락이라고 했어.
뭐야, 이거. 아, 야, 그리고 이거 내 얼굴도 아니잖아.
아, 아니. 그거는 제작자님한테 따지시고요.
아, 굴욕적이다. 오늘은 저번에 비코니에게 패배했기 때문에 벌칙 스킨으로 빅민 레지락 스킨을 입고 왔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해볼 컨텐츠는 포켓 큐브 배틀!
포켓몬 큐브 배틀!
유후!
우후!
자, 포켓 큐브 배틀은 여기서 나오는 일반 포켓몬 5마리와 전설의 포켓몬 1마리로 6대6 배틀을 하는 거고요. 원래는 메가 포켓몬이지만 오늘도 전설의 포켓몬으로 대체했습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여기서 패배하는 사람은 저처럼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시는 포켓몬 벌칙 스킨을 착용하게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비콘이 니거 끔찍한 거 내가 봐둔 게 있으니까.
뭐라고?
아니야. 너 니 스킨 귀여운 거 봐둔 거 있다고. 오케이.
펄기아다.
오늘은 디아루가 대 펄기아.
뭐야? 디아루가가 더 세 보이는데?
그러면 자, 일단 전설의 포켓몬부터 뽑아볼까? 너 먼저 뽑아.
내가 먼저?
응. 야! <laughs> 야, 부수지 마라. 오!
아니, 못생겼는데, 뭔가 얼굴이?
오! 일단 강해 보이면 됐지.
안 강해 보여.
저리 가라.
아, 프리저보다 약해 보이는 거야.
나와라, 디아루가! 오!
기린인데?
멋있군. 뭐야. 이 색깔들이 왜 이래?
이거 뭐야?
얘네 다 이로치구나. 아, 이게 있단 말이야? 너 이번엔 좀 믿을만 하겠는데. 아, 근데 얘네 너무 큰데?
내가 펄기아야?
아, 그럴걸? 오케이.
아이, 뭐 어쩔 수 없다.
자, 그러면 이제 일반 포켓몬 5마리 뽑아봅시다.
들어와, 임마.
일반 포켓몬이 더 중요해, 어차피.
잠깐만, 나 이거 포켓몬 좀 설정 좀 하고.
키 설정하려고 그러지? 그럴 줄 알았다. 와, 얘 봐봐. 비콘이 쳐다보고 있어. 주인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니야, 잡아먹으려고.
<laughs>
언젠가 없앤다, 이거지.
뽑아라. 와!
아!
파라섹트!
파란색도 안 좋거든?
좋지. 독가루 그런 거 있잖아. 아!
뭔 소리야.
둥실라이드! 아.
둥실라이드 좋아! 그거 있어. 또 터트리지 말고.
그러네? 저거 있네?
아, 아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찌르헉! 야, 왜 싸우냐, 또! <laughs>
싸우지 마. 아유, 치료 좀 시키고 올게. 아유, 이 친구들 왜 싸우고 그래.
오케이. 얍. 오!
오, 아, 다분이. 에헤헤.
뭐야, 다분히 귀여운데.
우와, 해가다.
안녕, 안녕, 헬가? 다분히 단단한데?
오케이, 다음은 꺄. 아! 야, 롱스톤 생긴 거 왜 이래? 이거 완전, 완전 귀찮이 집에 쩔어 있는데? 얘?
뭐야, 이거 완전 귀찮아 보여.
야, 뭐야? 왜 이렇게 귀찮아 보여?
근데 롱스톤 처음 나왔잖아.
처음 봤다, 나도.
처음 본다. 아!
고지다!
뭐지?
이왕이면 알로라 폼으로 나오지. 오케이, 문제 없고. 간다.
아, 뭐야! 이게 좋은 게 없어.
가라. 슥. 오! 스락!
뭐야, 이게.
이번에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나 능력이 안 좋아.
뭐야!
신용.
신용이다.
신용, 저번에도 나오더니.
간다. 마지막. 제발! 아.
14. 하지만 뒷땅아동이 지진을 배웠다면?
그럴 리 없다. 가자. 나와라. 첫 번째 경기.
나와라, 파라섹트.
둥실라이드 병삼천봉! 병상천봉! 오케이. 병상천봉 사기. 핫!
나와라, 찌러크.
병상천봉! 병상천봉!
브레이브 버드!
병상천봉! 뭐야?
브레이브 버드!
잠깐만, 브레이브버드가 있는 애야? 안 되는데? 야, 까트롤!
브레이브 버드! 브레이브 버드!
까트롤해! 둥실라이드! 까트롤! 까트롤!
브레이브 버드!
얘네 왜 이렇게 눈치만 보냐? 야! 야, 눈치 보지 마! 싸워! <laughs> 얘네 왜 이렇게 눈치를 봐! 이것들이.
뭐야, 이것들! 다시 싸워, 다시 해봐요.
이것들이. 오케이. 아, 병상! 아.
병상? 병상에 가마!
나와라, 다분히! 아.
역시 찌로크군.
안 돼! 롱스톤! 암석봉! 응?
뭐야! 고수다!
뭐야! 나와라, 스라크!
뭐야, 동시에 없어졌다.
안 돼!
나와라, 헬가.
딥상어동! 오?
뭐야! 역시 작을수록 강하군.
딥상어동, 오, 뭐야, 작을수록 강하다! 강하다! 아. 나와라, 디아루가! 아, 뭐야, 얘 몸통 박치기밖에 없어, 갑자기. 아.
<laughs> 하지만 이겼다. 아니, 이미 형 그전 애들이 다 져가지고
그러네. 이건 어차피 졌겠다.
희망은 없을 것 같은데. 아유.
아, 안 돼. 얘 찌로크 얕봤는데, 뭐야, 걔.
찌로코 짱세. 무려 지우가 데려다니는 애라고.
아, 다 넣어놓고 나는 디아루가 다시 뽑아야겠다. 슥. 어흠.
스킬 더 좋아지는 거 아니야?
제발, 스킬, 이번에는. 야! 아! 아깝게 나온대. 아. 어쩔 수 없지.
뽑자.
오케이. 오!
아! 왜 내가 이제 이거 나왔냐?
둥실라이드가 절로 갔구만.
아, 이게.
야, 이거 상한 거 아니냐? 이거 야채. <laughs>
뭐야, 뚜벅초다!
얘 상했어 거의.
형, 하자. 내가 말했잖아. 작을수록 강하다. 딥상어동을 못 봤나? 오케이,
뭐야, 완전 작아. 되게 강했다. 어?
아, 근데 공격 스킬 없어. 어?
비컨.
사칸.
아!
한카리아스, 나이스.
안돼, 안카리아스라니.
아! 아, 근데 스킬의 상태가?
왜? 오케이, 스킬이 별로구만.
뭐? 너무.
나무기.
오, 하마다!
하마돈.
하마다!
하마돈 좋은데.
빅민 스킬이랑 똑같이 생겼어.
뭐라고? 내 스킨이랑?
이거 봐요, 와봐.
어? 내가 내 스킨이랑 똑같다고?
코코몽 봐, 코코몽, 코코몽 와봐, 코코몽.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레지락이 아닌데? 하마돈이 나한테 동질감 느끼잖아.
그니까.
<laughs> 어?
뽑아요, 빨리. 몇 마리째야, 형?
나 세 마리.
나 4마리 뽑았어. 형 뽑아야 돼.
아, 그래? 아, 오!
와! 썬더볼트.
썬더볼트.
아!
뭐야, 아리아도스 좋아.
아리아도스. 아.
걔 은근히 세.
아니야, 약해, 이 녀석. 뭐! 아!
무장조. 예. 이번엔 반드시 이긴다.
이번엔 지게꾼.
어, 뭐야? 어, 나도 확인해야지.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혹시 몰라서 확인한 거야.
나와라, 뚜벅초! 메가드레인! 메가드레인! 아.
섀도우 버르!
너로 소콘!
섀도우 버르!
자이로볼! 자이로.
섀도우 버르!
야, 나 땐 이렇게 안 강했잖아! 나와라, 나무킹!
섀도우 버르!
메가드레.
섀도우 버르! 아.
썬더볼트!
섀도우 버르! 섀도우 버르!
아!
섀도우 버르!
무장조!
섀도우 버르! 오!
잠깐만! 나 땐 이러지 않았잖아! 이 녀석!
섀도우 버르! 섀도우 버르! 뭐야! 둥실라이드! 아, 진짜 섀도우볼 하나로 점령했는데?
나 땐 이렇게 강하지 않았잖아!
아, 야, 말거야, 내 섀도우볼 할 때. 형!
아!
형 때는, 다른 애였잖아. 내 애한테 좀 그러지 마.
아니, 이게 뭐야? 나 때는 완전 별로였는데!
둥실라이드, 잘했어.
야, 니는, <laughs> 나 전설의 포켓몬 또 쓰지도 못했는데 나 왜 이렇게 압도적으로 지냐?
너도 탈 수 있니? 탈 수 있니? 네네네. 뭐, 할 말 있으면 해보가.
야, 전설끼리 한번 싸워보자. 누가 이겼을지. 전설끼리는 원래 전설끼리 붙었다면 누가 이겼을까?
그래? 잠깐, 나 몸통 박치기밖에 없어.
와, 몸통박치기 버그였어? 너무 안 쓰니까 버그 걸리네, 얘가.
그러니까 한 번도 안 나오니까 고장났다.
너무 압도적이다.
아, 뭐야. 더 안 좋아졌어. 아, 너프됐어.
이걸로 자존심이나 회복해야겠군. 나와라 디아루가. 러스터 캐논. 러스터. 오!
오.
얘네는 근데 진짜 막상막한가 보네. 피도 얼마 안 남았어.
막상막하네.
그냥 딱 스킬별로.
하지만 그래봐야 내가 이겼다는 거.
안돼. 비코님 3대3 하자.
예, 왜요?
일반 포켓몬 3대3 한 다음에 만약에 내가 이기면 저거 해줘. 귀여운 스킨, 귀여운 거.
좀 나은 스킨?
귀여운 스킨으로.
오케이, 오케이.
막 못생긴 극혐 그런 거 말고. 예.
알았어, 알았어. 아이.
자, 일반 포켓몬 3마리 3대3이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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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게 뭐야? 나 못 봤어. 뭐야?
아유, 아유.
아, 토대부기. 얘 되게 단단하지 않나?
아, 잠깐만, 근데,
뭐야, 너 노려보고 있어.
스킨, 왜 몸통 박치기야? 얘 버그 걸렸는데?
아, 그래? 그럼 다시 뽑아.
아, 뭐야, 왜 나 쳐봐.
뭐야, 진이야! 진이 엄청 센데, 여기서! 진이야!
진은 괜찮다. 진이, 진이!
안 돼. 어?
아!
비비용! 얘 비비용인가? 맞지?
맞아.
뭐, 마그케인인데 왜 이렇게 부케인만한 크기냐?
마그케인. 우와.
안다.
작다. 뭐야, 솔로.
안 돼, 솔로!
난 신보로 솔록이랑 같이 나오는 곳에 있는 녀석.
심보랑. 슥. 뭐? 헌테일.
아니, 얘 스킬이 없어.
이번에는, 좀 귀여운 스킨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내가 지겠다, 이거. 진이야!
비비용!
진이야, 마갈키기!
환상빔! 벌레들의 야단법석!
진이야!
벌레들의 야단법석. 예. 벌레들의 야단을 법석. 오케이! 벌레들의, 벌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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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작에 이래야지, 바보들아!
아깝네. 야, 비비용 좋네. 뭐야, 비비용 여기 다리 달린 거야, 이거?
와, 비비용. 어? 비비용 원래 다리가 있나?
얘 귀엽네, 근데?
야, 근데 이거 비비용이 좋은 게 아니라 스킬이 벌레들의 야단법석이 있었어, 얘가.
팔다리 있네? 그러니까 비비용이 좋은 거잖아. 비비용은 귀엽잖아.
아, 야, 저번에도 나 이런 번외편은 이기지 않았냐?
맞아, 번외편 이겼지.
<laughs> 아, 날 본편은 찍어. 아, 여튼 다음 편에는 비코니가 정해준 귀여운 벌칙 스킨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
그럼 이만! 끝!